잔금만 대출이 나오면 바로 입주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보존 등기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그 잔금을 못 내고 지금 이렇게 계속 전전긍긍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지금 현재 이사 가려고 다 준비를 하고 있었던 차였습니까? 시행사에서 전화는 받습니까?
전화를 하더라도 잘 안 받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당장 내일부터 뭐 집을 빼야 되고 이 짐들은 다 그 이삿짐 센터에 맡겨야 되고 아이들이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막막합니다.
선생님, 저기 시행사 전화번호 좀 하나 주시겠습니까? 왜 그런지 한번 이유를 물어보겠습니다. 네, 그 시행사이죠. 표영호TV 공식 이메일로 긴급 제보가 하나 들어와서 여러분과 같이 공유를 해볼까 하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 방송 내용은 정말 끝까지 잘 들으셔야 됩니다. 끝까지 잘 들으셔야 이런 피해를 줄일 수가 있겠죠. 자, 지금부터 이분이 보내주신 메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관련 문제로 인해서 답답한 마음에 메일을 남깁니다. 광주의 주상복합의 입주 예정인데요. 3월 30일부터 5월 31일까지 입주 예정일입니다. 현재 시공사는 보존등기 신청조차 하지 않아서 대출 승인은 이미 받은 상태이나 대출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거리에 남게 생겼습니다. 구청에도 문의했으나 준공을 담당한 담당자가 3월에 준공이 났는데 아직까지도 보존등기 신청이 안 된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해서 본인의 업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시행사에 문의를 했는데 시행사와 시공사의 문제로 인해서 아직 보존등기 신청을 실행하지 않은 듯한 답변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주 초에 나온다던 보존등기가 아직 신청도 되지 않았다는 걸 저희가 계속 여기저기 전화를 하니까 이제서야 얘기를 하더군요. 이 문제에 대해서 꼭 소리를 내 주십사 길게 글을 써보았습니다 라고 메일이 왔는데, 자, 그러니까 건물을 다 짓고 보존등기 신청을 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등기가 없으니까 이게 호적이 없으니까 어떤 대출도 실행될 수 없는 겁니다. 왜 시행사에서는 이렇게 보존등기 신청을 하지 않고 있을까요? 왜 그럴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분과 전화 연결을 해서 자세하게 내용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표영호TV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광주에 주상복합 입주 예정인데 보존등기가 안 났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니, 이게 원래 건물을 짓고 나면 이제 입주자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빨리빨리 보존등기 신청을 하거든요. 그런데 왜 보존등기 신청을 하지 않고 있을까요?
저도 그 부분에 의해서 그 저희 관할 지자체에 물어보니 준공은 3월 30일, 그러니까 이전 3월 말경에 났는데 왜 등기가 안 나지?
예.
본인들이 오히려 관할 지자체가 의아해서 오히려 역으로 지금 질문을 하는 상황이고, 이쪽에 통화 계속 계속 통화해 보면서 알아보니 시행사의 문제로 인해서 보존등기를 일부러 신청을 안 하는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존등기 신청을 하지 않으면 일단 대출을 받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중도금, 잔금 이거 다 못 내는 거 아닙니까? 잔금 못 내는 거죠, 지금.
그 부분이 정말 너무 답답한 상황이고요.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금 모든 걸 다 수순을 마치고 잔금만 대출이 나오면 바로 입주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보존 등기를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그 잔금을 못 내고 지금 이렇게 계속 전전긍긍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참 아쉬운 부분은 현대건설도 이 상황을 지금 충분히 인지를 하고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알기로는 다른 건설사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특별하게 뭐 입주를 해준다든지 이런 조치를 해주는데 절대로 안 되는 걸로 이렇게 심지어 인테리어조차도 안 되는 걸로.
현대건설만 유독 그런 게 아니라 다른 건설사도 마찬가지로 보존등기가 되지 않고 잔금이 치러지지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로 키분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은 잔금 받아서 이제 공사비를 다 정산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일단 먼저 입주부터 하라 이런 걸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럼 한 가지 또 한 가지 여쭤볼게요.
네네.
이게 지금 몇 가구입니까? 이게 지금 이렇게 상황에 놓여진 가구들이.
72가구이고요.
그럼 72가구가 전체가 다 보존등기가 안 난 상태잖아요. 그런데 왜 시행사에서는 보존등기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
그 시행사 직원에 의하면 신탁사와 시행사 간의 문제로 인해서 지금 보존등기 신청 안 하는 걸로 이렇게 설명을 받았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왜 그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예요?
저도 도대체 왜 그런지 우리가 알아야 되지 않냐. 우리는 지금 집을 잃었다라고 해도 거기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답변밖에 할 수 없다고 밖에 말씀을 더 이상 하질 않습니다.
아, 이게 시행사에서 전화는 받습니까?
전화를 하더라도 잘 안 받습니다. 시행사가 있으면 그 실무적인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실무적인 사람하고 뭐 좀 통화를 할 수 있겠냐, 내지는 좀 해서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해도 그 직원분은 전 답변을 받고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답변밖에 안 오고, 심지어 그 시행사의 아는 연락처는 딱 핸드폰 번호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회사 전화번호는 없습니까?
회사 전화번호도 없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부분을 현대건설에 물어봐도 현대건설도 이 번호만 알려주고요. 그리고 현대건설도 뭐라고 표명을 하고 있냐면 시행사에 계속 보존등기를 이행을 하라라고만 하고 있다는데 뭐 본인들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다. 근데 잔금이 없으면 어쩔 수 없다.
그렇죠. 잔금 못 치르면 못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입주를 못 하시면 저희 메일에 거리에 남게 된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 지금 현재 이사 가려고 다 준비를 하고 있었던 차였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미 대출 실행도 다 준비가 돼 있고요.
예.
그럼 당장이라도 보존등기만 나면 대출은 오늘이라도 바로 실행이 되는데 보존등기가 안 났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이사 가기 전에 이 집을 이제 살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럼 이사 날짜를 다 잡아놨는데 보존등기가 안 나서 지금 계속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당장 내일부터 뭐 집을 빼야 되고 이 짐들은 다 그 이삿짐 센터에 맡겨야 되고 아이들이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막막합니다.
예.
지금 선생님께서 생각하시기에 혹시 그 아파트가 지금 다 지어지고 나서 마이너스 P가 뜬다거나 가격이 하락한다거나 하는 일은 없습니까?
네. 뭐 건설 현장이 많이 안 좋아서 마이너스 P는 이미 이렇게 많이 이렇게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몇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가 나왔나요?
제가 수치로만 말씀드리면 거의 15%에서 20%까지로.
그러면 혹시 15%에서 20% 마이너스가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격이 그만큼 하락했기 때문에 이걸 혹시 수분양자분들이 잔금을 안 치르고 계약 해지를 요구한다거나 이런 일은 없습니까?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대단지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커뮤니티라든지 이런 게 활발하진 않기 때문에 사실 제가 조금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이너스 P를 떠나서라도 보존등기는 이행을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거조차도 안 하고 있는 게 진짜 참 너무 답답할 따름입니다.
아. 자, 지금 뭐 사실 보존등기가 신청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대출도 불가한 상황이고, 대출이 불가하니까 잔금을 못 치르고 결국 입주를 못 하게 되는 상황인데, 이게 5월 말까지는 그래도 해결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냐면 5월 말까지가 입주 기간 아닙니까?
입주 지정기간은 지금 2025년 3월 31일부터 5월 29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미 시간이 지났지 않습니까?
예.
그럼에도 안 되어 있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희가 최초 계약을 할 때에는 입주 예정일이 2024년 12월이라고 계약서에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하지만 변경된 경우 추후 통보키로 한다라고 그냥 통보를 통해서 지금 3월까지 밀린 건데, 3월까지 밀렸으면 저도 계속 밀어서 입주를 하려고 준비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근데 이제서야라도 4월이 돼서라도 입주를 하려고 해도 보존등기가 안 나서 입주를 못하는 상황인데 지금 이거는 누구한테 하소연을 해야 될지 진짜 막막하기만 합니다.
그 준공 날짜는 언제였습니까?
3월 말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준공도 늦어졌기 때문에 혹시나 계약 파기 소송이 들어올까 봐 이렇게 보존등기 신청을 하고 있지 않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제가 전문적인 지식이 없어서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습니다.
저희가요, 선생님 말씀만 들을 게 아니라 그 시행사에게도 저희가 한번 전화를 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빨리 해결이 잘 돼서 입주를 안전하게 하시길 응원 드리겠습니다.
저만 제가 표영호 TV를 너무 평소에도 잘 보고 이렇게 이런 부동산 시세 이런 전망 이런 것도 잘 눈여겨보고 있는데, 제가 이 표영호 TV에 제보를 하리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안 좋은 일들이 내게는 안 닥칠 거라고들 생각을 하지만 이게 또 살다 보면 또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문제가 발생하면 이런 문제로 인해서 뭐 소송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결하는 것보다 좀 빨리 해결되는 게 좋지 않습니까?
아무리 생각을 해도 현금으로 이 모든 돈을 다 가지고 와야 입주가 된다. 물론 모든 시행사가 다 시공사가 다 그렇다고 하지만 진짜 그냥 말 그대로 집이 없어지지 않았냐.
선생님, 그 대출을 받지 않고 현금으로 이 값을 다 치른다고 하더라도요, 이게 보존등기가 신청이 안 되니까 등기 신청이 결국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호적이 없는 집이에요. 예, 호적이 없으니까 내 소유권을 주장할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내가 현금이 다 있다고 치더라도 현금을 다 내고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까지도 고민을 좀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제가 조언을 드리고요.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네네.
지자체에서 듣기로는 준공이 나고 2개월 내에 보존등기가 신청이 안 되면 벌금 내지는 뭐 이런 제재가 있다고 하던데 그 부분에 있어서 그걸 믿고 이렇게 제 선택을 하면 안 되는 건지.
자, 그 벌금이라는 게 사실 그 얼마 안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벌금이 무서워서 이런 걸 뭐 빨리빨리 한다 이런 개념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동산이라는 재화 자체가 워낙 돈 단위가 크기 때문에 그런 벌금 정도를 두려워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것이 문제입니다. 부동산 법이라는 게. 그래서 아마 그 뭐 벌금이 있다 뭐 이런 거에서 치중해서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시행사에서 빨리 원만하게 보존등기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뭐가 일이 잘 진행되길 바라야 되겠죠. 그런데 저희들도 사실 보존등기 신청을 이렇게 안 하는 케이스를 좀 드물게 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래서 이런 경우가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에 왜 이런 건지 이게 참 궁금하기도 하고, 지금 시청자분들 중에도 저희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왜 이런지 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좀 더 빨리 아무튼 진행이 잘 돼서 입주를 잘 마치고 가족분들 어디 길거리나 앉지 않도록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오늘 통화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혹시나 이제 그 표영호TV 자체적으로 시행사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어떠한 좀 진전이 있으면 꼭 이렇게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선생님, 저기 시행사 전화번호 좀 하나 주시겠습니까?
아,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시행사에서는 왜 이렇게 보존등기를 하고 있지 않을까요? 이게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왜 그런지 한번 이유를 물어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그 시행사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좀 여쭤보려고 전화를 드렸는데요. 이게 지금 보존등기가 안 난다고 지금 입주민 그 수분양자분들이 지금 많이 항의를 하고 있어서 저희가 좀 취재 중에 있는데요.
아, 네네네.
네네.
그래서 이게 왜 그런지 시행사는 왜 이거 보존등기 신청을 하고 있지 않은지 이게 궁금하거든요.
아, 이게 그냥 그 사업 신탁사랑 이제 시행사 사업 자금으로 인해 가지고 뭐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잠깐 늦어진 거고요.
예.
이게 이제 내일 중으로 신청이 들어와서 다음 주 정도면 나올 수 있게끔 저희도 이제 최대한 뭐 준비를 하고 안 한 게 아니고 준비는 다 해놓고 서류랑 구청에도 검토까지는 미리 이렇게 다 해놓은 상태고요. 자금 문제 조금만 이게 해결되면 아마 다음 주 정도면 나오는 그림으로 저희도 최대한 준비는 하고 있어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잔금을 내고 입주를 하시려다가 이제 이런 문제가 아직 정확하게 저희도 조금 delay 된다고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까지는 늦어질 줄 몰라서 가지고 약간 좀 문제가 발생이 된 거고요.
네. 네. 네.
네, 금방 해결을 하려고 노력은 한다 이 말씀이죠.
네, 맞습니다.
이 시행사와 신탁사의 자금 문제라는 게 어떤 겁니까? 이게 뭐 지금 자금이 경색이 된 겁니까? 아니면?
저는 이제 시행사 아래 직원이다 보니까 세부적인 자세한 내용까지는 모르는 거여서 제가 아는 선에서까지는 그렇게 말씀드린 겁니다.
네. 아무튼 저희 취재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시행사든 시공사든 또 수분양자분들이든 이게 원만하게 좀 진행이 잘 돼서 입주도 잘 마쳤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네네.
최대한 빨리 좀 서둘러서 수분양자분들 피해 없도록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들으셨죠? 사실 보존등기가 신청이 안 되면 호적에 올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등기가 돼야 대출을 해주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아무튼 지금 입주 날짜는 많이 지났습니다. 이런 일들이 여기저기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지금 다행히 시행사에서 전화를 받고 원만하게 빨리 해결하겠다라고 답을 주셨는데, 답변처럼 원만하게 빨리 해결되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항상 염두에 두시고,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돈이 들어가는 그런 재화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그냥 좋은 생각만 가지고 부동산에 뛰어드는 것은 좀 위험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튼 저희가 취재를 하면서 취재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정말 좀 다행스럽습니다. 표영호TV를 시청하시고 응원하시고 구독하시는 대한민국의 모든 우리 국민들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2013년부터 대기업, 중소기업, 전문직 등 CEO 여러분이 참여하는 경영자 최고위 과정을 운영해오며 지금까지 2,000여 명의 크고 작은 회사의 경영인들이 함께하면서 성장을 해왔습니다. 바로 한국미래가치 포럼인데요. 이번에 5기가 시작이 됩니다. 부동산과 경제에 관심이 있고 함께 성장을 도모할 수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교육 커뮤니티입니다. 꾸준하게 성장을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보면 끊임없이 배우고 행동합니다. 어려울수록 함께 배우며 더 전진하여 반드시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참가 신청은 4월 18일 마감되는데요. 자세한 내용과 한국미래가치포럼 5기 원호 모집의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